형님 오십니다.
감성형님 훈화 말씀.
그래, 다들 자리에 앉아. 내 얼굴에 혹, <laughs> 티나나? 벌에 쏘였어. 뭐 별거 아니고 이 따만한 말벌 있잖아. 이 주먹만한 말벌이. 요즘 여기저기 민폐 끼치고 다닌다는 그 장수 말벌. 벌초 갔다가 걔한테 따끔하게 한 방 쏘였어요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에이, 사나이야 뭐 이 정도 이깟 걸. <laughs> 안 괜찮아. 아파 죽을 것 같아. 된장 발랐는데 계속 아파. 많이 아파. 호해줘. 뭐 다리? 다리는 괜찮은데. 아, 그래. 장수말벌은 다리부터 집중 공격해. 내가 바지를 긴 걸 입어서 못 샀나 보구만. 하지만 내가 또 누구야. 벌들이 날 공격하려고 할 때 두 주먹 불끈 쥐고 36개 주랭랑을 쳤지. <laughs> 에? 아, 그것도 잘한 거야. 아, 도망치고도 칭찬받는구만. 왜? 아, 말벌한테 20m 정도 도망가면 못 쫓아온다고. 호호, 말벌 주제에 많이 나는 건 또 싫어하나 보구만. 앞으로 또 만나면 내가 더 빨리 뛸 거야. 자, 그럼 이제 우리 사업 얘기를 좀 해볼까. 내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올가을은 과일즙으로 화장하는 게 유행이라는데 과즙미를 뿜뿜 하는 게 유행. 대체 무슨 과일이야? 사과? 배? 포도? 뭔데? 어? 아, 진짜 과일을 바르는 게 아니라 상큼하고 달콤하게 보이는 화장을 하는 게 유행이다. 뭔지 알겠어요. 내가 한때 또 과즙상이었거든. 볼이 발그레 해서 사과나 복숭아 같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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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 술 먹을 때 말고! 딸기코 말고! 내 말을 안 믿는 거야? 못 알아듣는 거야? 네? 진짜 못 알아듣는 사람 얘기를 해주겠다. 누구? 놀이동산. 뭐 몇 주 전에 큰 놀이동산에서 그 놀이기구가 멈춰가지고 몇 시간 동안 공중에 떠 있었던 뭐 그 얘기하는 거야. 응? 그때 뭐 관계자들한테 힘들다고 그냥 계속 내려달라고 얘기해도 듣는 둥 마는 둥 했다던 그거. 에? 아, 이번엔 거기 아니고 딴 데. 거긴 또 왜? 에? 기구에 안전벨트가 고장났다고 얘기했더니 꽉 잡고 타라고 했어. 아, 그건 목숨 걸고 놀이기구 타란 얘기 아닌가? 응? 뭐? 심지어 기계 운행하는 사람이 자리를 비우기도 해. 아니, 그럼 누가 다치거나 불상사가 생기면 그 누가 기계를 멈춰? 어? 기계 책임은 누가 지는 거야?
응? 응? 이런 데서 사고가 일어나면 이게 바로 인재지 뭐냐. 안전벨트 고장나면 고치면 되잖아. 그거 기계 운전하면서 왜 딴 데 가? 두 눈 똑바로 뜨고 지켜보기도 바쁜데 그 일 터진 다음에 책임져봐야 그게 무슨 소용이니 그게. 아, 참. 월요일 아침부터 이대로 안 되겠다. 처음부터 외양간 단속을 철저히 해서 소 잃지 않게 해야겠어. 잘 들어라 형님, 훈화 말씀하신다. 놀이동산뿐만 아니라 사회 곳곳에 병이 든 사람들이 많아요. 안전불감증이라고 하는 바로 그 병. 귀찮다고 고장난 안전벨트 안 고치고 지겹다고 기계 운행 중에 한눈 팔고 안전불감증 중증이다. 그런 사람들에게 약은 딱 하나. 고장난 안전벨트 붙잡고 2시간 동안 아슬아슬한 놀이기구를 타봐야 해. 오금이 저려봐야 아, 안전은 중요한 거구나 하지. 체험만큼 중요한 교육이 없어요. 놀이동산으로 출동해서 안전불감증에 걸린 사람들을 싹 다 잡아다 놀이기구 태워. 뭐 사실은 그렇지 않겠지만 기구 볼트도 하나 풀어놨다고 겁 좀 줘. 고고!